경제교육에서 중요한 건 가정 내에서 안전하게 돈으로 이것저것 시도해 보는 겁니다.
돈의 가치에 대해 아이에게 알려주는 방법이 있을까요?
집 밖에서 돈을 벌어버는 경험을 많이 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초등학생들을 포함해서 미성년자들에게 그렇게 많은 기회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집 안에서 어, 노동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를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뭐 화장실 청소나 뭐 빨래 널기처럼 어, 집안일을 해서 용돈을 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집안일보다는 재능 알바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이렇게 직업을 체험해보는 알바를 시키고 있습니다. 재능 알바라고 저는 부르는데, 재능 알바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아이가 학교나 학원 이런 데서 배운 내용을 집에 와서 엄마나 아빠 혹은 동생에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약간 강사식으로, 선생님처럼. 그래서 문제도 내고 설명도 해주고, 뭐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설명하면은 몰랐던 부분을 또 깨닫잖아요. 그러면 아이도 스스로 배우게 되고, 설명을 하려다 보니 말하는 스킬이 늘어나고, 또 문제를 막 만들어야 되니까 이 문제를 만들면서 또 더 깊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외 알바를 시키면 일석삼조를 얻게 되는 꼴입니다. 작가가 되어서 알바를 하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역사를 좋아하는 아이는 역사책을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부모나 형제자매에게 대여해 주거나 판매해서 또 돈을 벌게 하고요. 또 악기를 다루는 거예요. 뭐 피아노나 바이올린 이렇게 악기 다루는 친구들은 가족들한테 연주회 티켓을 판매할 수 있게 하고, 미술을 하는 친구들은 작품 전시회도 집에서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재능 알바를 통해서 여러 직업을 체험해 볼 수도 있고, 돈은 노동의 대가, 분명한 이 사실을 또 알려줄 수도 있고요. 무엇보다도 돈은 쓰는 것보다 버는 즐거움을 먼저 가르쳐 줄 수 있기 때문에 재능 알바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제 주변에서 이 제 책을 통해서 재능 알바에 대해서 알아가지고 그 친구가 뭐 주체적으로 할머니들을 불러가지고 정말 미술 그 전시회를 집에서 하고 바이올린도 켜고 용돈을 아주 두둑히 <laughs> 받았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아이들과 한번 재능 알바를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것 혹은 아이가 지금 현재 하고 있는, 배우고 있는 것들을 잘 접목해가지고 어, 뭐 전시회나 음악회나 아니면 애가 글을 쓰는 걸 좋아한다 그러면은 너는 시인이 될 수 있어, 어, 혹은 어, 작가가 될 수 있어 라고 해서 이백 페이지는 아니지만 열 페이지 정도의 작은 책을 만들도록 부모가 도와주는 거죠. 예를 들어 제 아이가 역사를 좋아해서 역사책을 만들었어요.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됐고, 그거를 뭐 유튜브나 책이나 그런 것들을 다 참고해가지고 자료 수집을 하고 또 그림을 그리고, 그래서 이게 그 기간이 상당히 오래 걸렸거든요. 그리고 책이라는 건 수십 권이 아니잖아요. 아이들이 손수 만든 건. 그래서 그거에 대한 가치를 높게 쳐서 그 책은 만 원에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보통은 이제 용돈이 삼천 원밖에 안 되는데 그 책은 only one이고 또 아이가 그거에 대한 기간도 많이 할애를 했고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고민을 많이 했기 때문에 네, 그 가치를 크게 저는 쳐준 거죠.
아이가 용돈 받는 즉시 다 쓰고 관리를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laughs> 네, 맞아요. 주변 부모님들이나 아니면 이제 경제교육 강의를 가면 이 부분을 제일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아이에게 용돈을 주면 아이가 금방 다 써버리거나 아니면 돈을 그냥 팽개쳐 놓는 거죠. 전혀 뭐 돈 관리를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아이가 용돈을 받거나 아니면 홈 알바를 통해서 용돈을 받았다면 모불쓰나 를 할 수 있는데요. 모불쓰나 이거 뭐지? 처음 들어보셨죠? 네, 모으고 불리고 쓰고 나누기, 이거의 앞글자를 딴 약자입니다. 어른들이 통장 쪼개기 하잖아요. 그것처럼 용돈을 사용하기 전에 아이들도 용돈을 목적에 맞게 나누는 작업을 하는 거죠. 저축할 거, 불리는 거, 투자할 거, 쓸 거, 소비할 거, 그리고 나누는 거, 기부할 거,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는 작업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뭐 경제 용어로 막 예산 수립 이런 얘기 하잖아요. 사실 그게 이 과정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예산을 먼저 짜는 습관을 들이면 과소비를 어릴 때부터 막을 수 있고요. 또 계획적으로 돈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막 쓰는 아이들이 이렇게 모불쓰나를 먼저 하다 보면 거기서 소비 저축 통해서만 쓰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모불쓰나 저금통은 따로 파는 게 아니고요. 어, 여러분이 집에 뭐 음료수병이 남았거나 혹은 이제 어른들이 먹었던 커피 일회용 잔 있잖아요. 그거를 씻어서 잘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이 자기가 만들었으니까 더 애착을 갖고 활용을 하고요. 지금 아이랑 만든 그 모불쓰나 저금통 한 삼, 사 년 썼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잘 쓰고 아이 방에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용돈 기입장 작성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주부 대상으로 강의할 때 지출 관리가 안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럴 때 저는 가계부를 꼭 쓰라고 강조를 합니다. 예산을 정하는 것도 사실 정말 중요해요. 하지만 매일매일의 지출을 작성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야 아, 어디에 내가 돈을 많이 쓰고 있구나, 그러면 내가 어디를 줄일 수 있겠다, 이렇게 파악이 되거든요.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용돈 기입장을 통해서 지출 기록을 해보면 스스로 소비에 대해서 이제 점검을 할 수가 있긴 합니다. 음, 아이들에게 용돈 기입장에 대해서 알려주고 아이들에게 써봐라 이렇게 권유하라고 말씀은 드립니다. 하지만 <laughs> 하지만 그 용돈 기입장을 쓰는 게 어, 무조건 꼭 써야 된다라고 저는 강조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뭔가를 매번 작성한다는 건 어른들에게도 솔직히 힘들어요. 그런데 아이는 더더욱 힘들겠죠. 이제 용돈 기입장에 대해서 막 너무 강조하고 매일매일 체크하고 부모님이 그러면 돈 관리 자체를 부정적인 이미지로 그려질 수 있기 때문에 네, 선택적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이와 마트 갔을 때가 경제교육의 기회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경제교육에서 중요한 건 가정 내에서 안전하게 돈으로 이것저것 시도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실패도 경험해 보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용돈을 주고 아이가 갖고 싶은 물건을 사보라고 해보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가끔은 과하게 써서 용돈을 다 써보는 그런 실패의 경험도 해보게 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가서 사왔는데 그 물건이 장난감이 그냥 굴러다니고 있어요. 가지고 놀지 않아요. 그러면 아이가 그 용돈 쓴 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기회가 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마트에 갈 때는 아이랑 미리 이번에는 사고 싶은 목록을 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서 어, 사게 된다면 충동 구매를 어, 줄일 수가 있고요. 또 만약에 그 사고 싶은 물건 코너에 갔을 때 비슷한 물건이 있다면 뭐 브랜드별로 또 가격 비교도 해볼 수 있고, 어, 아이가 어떤 특정 물건을 정했다면 왜 그 물건을 샀는지 이유도 뭐 들어볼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요, 어, 부모가 원하는 물건을 꼭 집는 게 아니라 최대한 아이에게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고요. 또 부모가 카드로 대신 결제하고 뭐 나중에 용돈을 받는다, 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어, 아이가 용돈을 무조건 들고 가게 하시고 현금으로 어, 사게 해주세요. 아이들한테는 왜냐면 신용카드가 약간 요술방망이 같거든요. 그거 하면은 다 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제 현금을 보여주고 돈을 소비한다는 그 개념을 제대로 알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